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뉴입니다. 자, 후뉴의 교통사고 클리닉. 예. 이거 제목을 아직 코너를 만든 것도 아닌데, 제 교통사고 대인합의 영상이 네이버 영상 두 개가 교통사고 대인합의를 치시면 동영상에서 1등, 3등이더라고요. 어쩐지 요즘에 교통사고 관련 문의하는 메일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이거를 답변을 웬만하면 다 직접적으로 답변해드리고 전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를 직접 드리고 있긴 한데요. 제가 직장인입니다. 프리랜서 손해사정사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답변을 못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가 뭐 이거를 뭐 돈을 받거나 이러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이제 보험사에서 일을 하고 <clears throat> 원수사에서 일을 하고, 제가 이거를 통해서 뭐 보험사랑 적을 지겠다 이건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통해서 좀 본인들이 합당하게 받아갈 수 있는 보험금을 받아가시는 것도 저는 옳은 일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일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clears throat> 본인이 분명 피해액이 예를 들어서 한 300만 원 된다 칩시다. 보상과 직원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났어요. 여러분, 보상과 직원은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본인이 300만 원의 피해액이 있으면 200만 원도 받기 힘들다는 소리예요. 실질적으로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이 받고 아닌 사람도 더 많죠. 예, 더 많은데 정말 억울하게 본인이 피해 본 거에 대해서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laughs> 영상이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진짜 간혹 가다가 이제 메일이 진짜 많이 와요. 메일이 진짜 많이 왔어요. 와, 진짜 많이 왔는데 정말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이거를 저도 이제 필터링을 해서 답변을 드리겠죠. 합법과 불법 사이 왔다 갔다 이게 하면서 필터링을 해서 드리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은 모럴 사고, 보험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이다 싶은 사람들은 제가 일절 답변을 잘 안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보험 사기는 안 좋은 거예요. 특별경제가중처벌법에 의해서 처벌받으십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많이 왔던 질문들, 지금 제가 실제로 지금 메일이 왔던 것들을 열어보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냐면은 좀 여러 부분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답변이 많이 왔다. 송땡땡님이신데요. 배달대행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합의금을 얼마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메일 남깁니다. 자, 신호대기 하시는데 후진을 갑자기 앞차가 해서 오토바이를 박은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인 접수를 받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합의금을 얼마 받아야 돼요? 제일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합의금을 얼마를 받아야 돼요? 라는 질문은 솔직히 말하면 제가 답변 드리기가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 기준도 다 다르고요. 상황도 다 다르고 얼마 버는지도 다 다르고, 보험회사는 이 모든 사고와 사람을 숫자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한테 객관적 보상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일단은 몇 살이고 직업이 어떻게 되고 한 달에 수입은 얼마나 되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돈을 얼마나 벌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얼만큼 다쳤고 얼만큼 피해를 받고 내 과실은 얼만큼 있고, 자, 이거에 따라 다른 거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런 답변에 대해서는 제가 금액을 또 정해드리면 안 돼요. 예, 저는 보험 관계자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설계사는 아닙니다. 예, 보험 관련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제가 숫자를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고요. 좀 일반인은 모르겠다 싶은 질문들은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립니다. 일단 그래도 이분 안내는 드리긴 했어요. 숫자를 안내 드리진 않고 어떻게 어떻게 하셔라 정도로 추상적으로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다음 볼게요. 네, 이거는 제가 좀 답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이거는 여러분들도 좀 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정땡땡님 사연인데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 신호등 대기하고 있는데 뒤에서 30km에서 40km로 쿵해서 대인 접수한 상황인데요. 4일째 날 보험사에서 전화가 와서 책임보험만 가입된 차량이라 120만원 한도 내에서 치료가 가능하단 말을 들었어요. 그럼 제가 치료를 70만원어치를 받으면 합의금 면목으로 50만원만 받는 건가요? 합의할 의향 물어보길래 치료 더 받는다고 했어요. 저는 아이들이 두 명 다 어려서라고 쓰신 것 같아요. 두 명 어려서 일 끝나고 병원 다니느라 아예 애들 놀아주기도 못하고 손목 허리 뻐근해서 안아주지도 못하는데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합의금은 책임보험 한도 관계없이 보험사랑 합의하면 되는 걸까요? 알려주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었죠. 예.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사고는 책임보험만 가입된 사람들한테 사고를 당한 케이스예요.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책임보험만 가입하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 정말 무책임하다 생각을 해요. 예, 이거는 정말로 무책임합니다. 만약에 이분이 연봉 10억에 자식 셋 있는 가장이었으면은 어떻게 보상을 하려고 그러시는 건지.
정말 무책임하신 것 같아요. 책임보험만은 웬만하면 여러분 보험료 책임보험이랑 종합보험 가입한다고 해서 큰 차이는 안 나요. 자차에서만 차이가 날 뿐이지 큰 차이는 안 납니다. 무조건 대인 1, 대인 2까지는 꼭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상대방이 책임보험이시면요, 내 자동차 보험에 무보험차 상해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무보험차 상해는요, 내가 사고를 당했을 때, 당했는데 상대방이 책임보험밖에 가입이 안 되어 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가입되어 있는 무보험차 상해에서 보험이 없는 거거든요. 책임 한도 이상으로 보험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 이렇게 보상 못 해주겠다 그러시면은 내 보험사에 전화를 하셔서 무보험차 상해 접수해주세요 하면은 내 보험사한테 치료비랑 위자료 합의금을 받으시고 내 보험사가 상대방한테 구상권을 걸게 만드시면 편하게 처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차 보험 가입하실 때 꼭 무보험차 상해를 가입을 해두시는 게 좋고요. 이 무보험차 상해가 참 좋은 게요, 내가 차를 안 타고 있어도 피보험자 가족으로 들어가 있는 내 가족이 차를 안 타고 길을 가고 있다가 무보험 차량에 치였을 때, 보험이 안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든가 보험 처리가 안 되는 차량이라든가 아니면 뺑소니를 당했거나 아니면 저렇게 책임보험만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한테 차량에 치였을 때도 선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다. 그래서 내 자동차 보험에 무보험차 상해가 들어가 있는지, 넉넉히 들어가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 가입해 주시면 된다. 자, 다음 볼게요. 자, 김땡땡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사고 난 지 한 달 반 되어가지고 과실 비율 2대 8이고 본인이 과실이 20% 있으세요. 아직도 합의금 전화는 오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그냥 양한방병원에서 물리치료 통원 중인데 그냥 받고 있으면 되죠. 사고 시 입원 8일하고 나왔는데 11급입니다. 뇌진탕 받으셨나 보네. 입원 시 3일 만에 블박 확인하기 전인데 저를 가해자 추정으로 얼렁뚱땅 50에 합의하고 넘어가려다가 그게 합의라고 생각 안 했는데 결국 나중 가피가 뒤바뀐 후 합의 취소 처리한 상황입니다. 괘씸하더라고요. 조바심 내지 않고 합의금 전화 올 때까지 통원 치료하고 있으면 되겠죠? 합의금을 잘 받기 위해 그냥 배짱 있게 나가면 되겠죠? 참 이런 분들 정말 억울하게 끝나실 뻔한 분들이죠. 최종 비율은 8대2로 이기신 상황인데 초반에 가해자로 몰려가지고 얼른 합의를 하라는 보험사에 그런 걸 받으시는 분들인데요. 제 대답은 이겁니다. 편하게 일단 받으세요. 여러분들 이게 있습니다. 그 보험 사고가 생기면 대인 접수를 하게 되면요, 대물은요 처리가 명확해요. 가격 정찰제가 다 돼 있어서 처리가 정말 명확한데, 대인 같은 경우는요 사건을 처리할 때 첫 번째로 보험사, 내가 이제 대인 접수를 했어요. 내 상대방 보험사한테 접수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 보험사가 S화재예요. S화재 보상과 직원한테 전화가 오겠죠. 첫 번째 보상과 직원은요, 이 사건을 수임을 하고 나서 한 달 안에 합의를 해서 이 사건을 종결시킨다. 자, 그러면 완전 S급 인재입니다. 보험사 입장에서. 네. 한 달 안에 처리를 해야지 장기 미결이 안 됩니다. 안 돼요. 근데 한 달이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거는 장기 미결 사건으로 됩니다. 자, 근데 이 한 달 넘어간 거 가지고 보상과 직원한테 큰 데미지는 없어요, 사실은. 네, 큰 데미지는 없는데 문제는 이 사건이 초장기 미결이 됐을 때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해당 보상센터랑 해당 보상 직원은 좀 큰 데미지를 받습니다. 자, 초장기 미결 사건이 되는 기간은 보통 6개월 이후입니다. 자, 근데 그러면 6개월까지 다 뻐기면 되냐? 그건 아니시고요. 보통은 6개월 되기 전, 5개월이나 4개월 전에는 좋은 쪽으로, 서로가 좋은 쪽으로 합의를 보시는 게 좋고요. 6개월 전에 가장, 6개월 전보다는 5개월쯤 됐을 때가 가장 좋은 합의금을 받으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내 몸이 치료가 잘 안 됐다 싶으시면 치료를 잘 받으시고, 나는 합의금도 필요 없고 그냥 치료만 잘 받는다 싶으시면 그냥 치료 그냥 쭉 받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6개월을 넘어간다. 자, 그럼 두 가지가 있어요. 보험사가 판단을 하겠죠. 완전 크게 다치신 분은 무조건 6개월 넘어가도 치료 연장 다 되고 합의금 정상적으로 다 나갑니다. 제가 생각하는 완전 많이 다치신 분은 7급 부상 이상이에요. 참고로 날개뼈 하나 부러졌을 때가 7급 부상입니다. 견갑골이라고 하죠. 자, 근데 그 이하 사고들은 웬만하면 다 6개월 안에 무조건 끝나게 돼 있고요. 부상 정도가. 자, 그리고 6개월을 넘어서도 내가 이 버틴다. 특히 막 14급 염좌, 뇌진탕 막 이런 건데 6개월 이후 이상까지도 내가 버텨서 특임제도 쓰고 막 소송 가겠다. 자, 보험사는요 바보가 아닙니다. 너 치료 더 해. 그래, 너 해.
계속해? 1년 시켜요. 2년 시켜요. 3년 시켜요. 치료한 거 병원비 엄청 쌓이겠죠? 마지막에 역으로 구상 때립니다. 병원비 반환 소송합니다. 반환 청구합니다. 그러면은 그 몇 푼 더 받으려고 오랫동안 병원 다니셨다가 병원비 그대로 다 토해내셔야 하는 아주 큰 불상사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너무 아무리 괘씸하다 해서 아이 엄청나게 많이 받아내야지 뜯어내야지 막 이런 것보다는 그냥 5개월 차쯤에 가장 합리적인 해당 보험사의 대인 보상 담당자의 센터의 센터장 권한 내에서 쓸 수 있는 금액의 최대치를 받으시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리고요. 그 최대치가 얼마인지는 보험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대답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볼게요.